소우, 등 스트레칭 골반 안정화 운동입니다. 다리는 넓게 벌리고 무릎을 펴고 발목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. 양팔을 어깨 높이만큼 들고 척추는 바르게 세워줍니다. 호흡을 들이마실 때 몸통을 회전시킨 후 내쉬는 호흡에 새끼손가락이 반대쪽 새끼발가락 방향으로 내려갑니다. 몸통을 수직으로 올라온 후 회전시켜 처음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. 각각 삼 회에서 오 회 실시합니다. 롤업, 척추 분절 코어 강화 운동입니다. 두 다리를 골반 너비로 벌리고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척추는 바르게 세워줍니다. 턱을 가슴으로 당기면서 복부를 쑥 집어넣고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내려옵니다. 완전히 누운 상태에서 고개 먼저 들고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씩 상체를 곧게 세워 앉습니다. 오 회에서 팔 회 실시합니다. 롤오버, 복부 강화 코어 밸런스 운동입니다. 몸 옆에 팔을 붙이고 두 다리는 수직으로 길게 뻗어 준비합니다. 손바닥으로 바닥을 누르고 두 다리는 포물선을 그리며 바닥과 수평하게 만들어줍니다. 척추를 말아주며 긴장감을 유지해주고 두 다리는 길게 뻗은 채로 척추가 바닥에 닿을 때까지 내려옵니다. 삼 회에서 오 회 실시합니다.
Rolling like a ball 척추 이완 복부 강화 운동입니다. 척추는 동그랗게 말아준 상태에서 양손으로 무릎을 감싼 후 발은 바닥에서 떨어뜨려 줍니다. 복부를 수축시키며 허리 부분을 동그랗게 만들어 뒤로 견갑골 라인까지 굴려줍니다. 복부 수축을 통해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. 십 회 실시합니다. Stand roll down 복부 강화 햄스트링 가동성 운동입니다. 고개부터 숙여 위에서 아래로 순서대로 말아주는 느낌으로 내려갑니다. 배꼽을 천장 쪽으로 밀어내며 척추는 점점 C커브를 만들어줍니다. 호흡으로 복부를 납작하게 해주고 조금 더 척추를 늘려줍니다. 발바닥 전체를 밀어내며 무릎을 천천히 펴주고 두 다리 위에 골반을 세워줍니다. 하복부를 사용하며 골반 위에 꼬리뼈 아래서부터 순차적으로 세워줍니다. 삼 회에서 오 회 실시합니다.